생이시며 우리의 참 소망 되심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셨는지요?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삼위로 존재하시면서 한 분으로 역사하신다는 말씀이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시고 역사하시는 성자 예수님께서 현세에 주시는 백배의 축복과 그리고 내세에 주실 영생을 확신하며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성경 말씀을 주신 이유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믿는 것은 그 믿음을 통하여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왜 이 땅에 보내셨는가 이렇게 그 이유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과 핍박을 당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것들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얻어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이루기 위한 과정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 앞에 어떤 충성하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소원은 오직 우리가 영생을 얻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우리의 자녀들 중에 죽을 병이 걸려서 죽어가고 있다고 한다면 그 부모의 마음이, 그 부모의 소원이 무엇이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그가 이제 생명을 얻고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영생을 얻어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아주 지극히 단순합니다. 병 낫기 위한 것도 아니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기 위한 것도 아니고 오직 영생을 얻기 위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영생을 얻으면 나머지 것들은 더불어 더 잘 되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얻으면 모든 것을 다 얻은 것이고 영생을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우리는 얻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의 소원대로 영생을 얻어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영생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한 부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부족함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영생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영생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는 말할 것도 없이 영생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소유하면 우리에게 영생이 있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6장에 예수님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을 한다고 하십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영생하는 떡인 줄 믿고 영접한 자는, 예수님을 영접한 자는 이미 영생을 소유한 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 청년의 선택은 정말로 탁월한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미 영생을 소유했지만은 행여나 내가 영생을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잘 판단이 안 된다고 한다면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이 사실은 이미 영생을 얻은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선택한 것은 정말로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을 선택한 것보다도 탁월한 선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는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에게 영생을 얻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영생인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은 그에게 영생을 얻는 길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영생을 얻는 길을 허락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영생을 얻지 못하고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영생이신 예수님을 만났고 영생이신 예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그가 원하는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생이신 예수님을 끝내 따라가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소원하는 영생을 얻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가 영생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지 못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생이신 예수님을 따라 천국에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다 영생을 얻고 천국에까지 가게 하시려고 이 시간 세 가지 은혜의 말씀을 주십니다. 첫째로, 자기 생각과 행위로는 영생을 얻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20절 말씀 시작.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아멘. 그는 예수님을 찾아와서 선한 선생님이여 라고 불렀습니다. 여기 선하다는 말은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 말 속에는 자기 자신도 역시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은근히 나타내고 있는 말이죠. 그리고 내가 무엇을 위하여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자기의 선한 행위로 나 정도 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지요 라고 묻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 그에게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는 자신 있게 나는 그 계명을 아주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는 부자였고 관원이었고 청년이었습니다. 물질도 있었고 또 권력도 있었고 또 건강도 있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선한 사람으로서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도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율법의 행위로도 완전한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는 그 정도면 영생을 얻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기의 부와 명예와 권력과 이 선한 행위는 영생을 얻기에 충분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히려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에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었느냐고 물으시자 그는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라고 대답하자 네 말이 옳도다. 너도 이를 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무엇을 하는 것이 영생을 얻는 비결인지를 알고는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 일을 행하지를 못했습니다. 즉 자기의 이웃을 사랑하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강도 만난 이웃을 사랑하려고 하면은 자기의 희생과 헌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강도 만난 이웃을 내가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나한테 무슨 이익이 있을까 생각해 보니까 아무런 이익은 없고 오히려 손해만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생을 얻기 위하여 행하라고 하셨던 그 계명의 말씀을 이제 준행하지를 못했던 것이죠. 예수님은 마가복음 10장 15절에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하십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 계산적이지 아니한 순수한 마음, 그리고 자기 자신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의존하는 의존적인 마음, 그리고 그걸 말씀을 하시면은 그게 어떻게 될 것인지 생각 없이 그냥 순종하는, 절대적인 순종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받든다고 하는 것은 영접한다, 믿는다, 섬긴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믿고 영접하고 의지하며 순종함으로 섬기는 자만이 영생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위하여 열심히 계명을 지키는 자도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윤리적으로나 도덕적으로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영생을 얻을 수 없고 물질이나 권세나 명예나 어떤 소유를 통해서도 영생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영생을 얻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제 제가 인터넷에서 보니까 메론 2개 들어있는 한 상자가 있는데 꽤 비싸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시장에 가서 메론 사려면 얼마 주면 사겠습니까? 뭐 한 5만 원짜리 내밀으면 얼마든지 사고도 거스름돈 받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 메론은요 1,600만 원 하더라고요. 메론 2개 들어있는 한 상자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메론을 그냥 내가 갖고 있는 돈 몇 푼 가지고 살려고 생각하면 절대로 살 수가 없는 것이죠. 메론 2개, 큰 것도 아니에요. 일반 조그만 우리 수박 넣는 그런 상자에 2개 들어있는데 1,600만 원이에요. 여러분, 영생이라는 것도 우리의 의로는, 우리의 수고나 노력으로는 이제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최고의 선이며 우리에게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아주 유일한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직 어린아이처럼 아무런 조건도 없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순수하게 믿고 의지하며 따라감으로 영생 복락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오직 예수로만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하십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영생을 얻으려는 청년에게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시자 나는 어려서부터 그것을 다 지켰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내가 아직도 한 가지가 부족한데 가서 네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의 마음속에는 부와 자기가 행한 것으로 인한 그런 영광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부요함과 풍성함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이죠. 나는 부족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그런 자신만만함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조금도 부족한 것, 조금도 가난한 마음이 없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그에게는 모든 것이 다 있는 것 같았지만은 가난한 마음이라고 하는 이 한 가지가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갈급함, 가난함이 없으면은 다른 것을 찾지를 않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뭐 잔뜩 배부르게 먹고 났는데 또 무엇을 먹어야 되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는 것처럼 세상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면은 예수님을 찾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는 이 가난한 마음이 있어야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영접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은 세상 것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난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소유할 때만 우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물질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계명의 가장 기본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하지 아니하면 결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욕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고서는 결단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욕심으로 가득한 마음을 비우고 어린아이 같이 순수한 마음으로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욕망으로 가득 찬 마음에는 예수님이 주인으로 이제 자리를 차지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욕망으로 가득 찬 그 마음을 비우고 가난하고 순수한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가난하고 계산적이지 아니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손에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다른 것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내려놔야만 또 다른 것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상대방이 나에게 주는 것이 더 좋은 것이라면 이것을 어떻게 해요? 얼른 내려놓고 그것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나에게 주어지는 것보다 더 소중한 것이라면 이것을 결코 내려놓지를 못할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이 세상에서 영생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는 줄로 믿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그 영생으로 위해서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를 따르라는 말은 예수를 메시아로 믿고 따르라는 말입니다. 예수를 메시아, 즉 구원자, 능치 못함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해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분으로 믿고 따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는 그 믿음이 바로 마음을 가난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다른 것을 포기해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주인으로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비우고 십자가 죽음에까지 자기 자신을 희생하셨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도 얼마나 내가 무엇을 많이 가졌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하여, 내 자신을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부와 영광을 이제 붙잡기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부와 영광을 포기하고 내 생애를 포기하고 내 목숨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영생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이신 예수님을 위하여 영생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만이 영생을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는 재물이 많음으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는 영생이신 그 예수님 앞에서 자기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또 율법적인 의를 은근히 자랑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는 큰 충격을 받고 번민하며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는 세상의 것을 포기하지 못함으로 영생이신 예수님을 얻지 못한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의지하는 사람은 결코 예수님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거지가 되어야 예수를 믿을 수 있다고 한다면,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한다면 누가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 아무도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줘야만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면 나중에 지옥 가는 한이 있더라도 아마 나는 그렇게 못한다라고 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이 부자는 자기의 것을 포기하지 못함으로 영생을 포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자기의 행복과 자기의 성공을 보장해 준다라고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오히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소유들이 자기의 행복과 자기의 성공을 보장해 줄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영생이신 예수님을 포기하고 자기의 만족과 자기의 행복과 자기의 성공을 보장해 줄 것이라고 하는 그 소유를 움켜쥐고 돌아갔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가능이 조금도 없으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10,000원어치를 포기하면 하나님은 100만 원어치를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의지나 노력으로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소유나 노력으로 의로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면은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7장 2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영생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영생을 얻기 위하여 자기를 비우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의 십자가 의를 믿고 따라가다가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영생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영생과 함께 현세의 축복도 누린다고 하십니다. 30절 말씀 시작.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가난이며 부자인 청년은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영생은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자기의 것을 포기하지 못함으로 영생이신 예수님을 소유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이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영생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 29절로 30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자기를 포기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100배로 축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내가 100만 원 있는, 100원 있는데 100원을 포기하면 어떻게 돼요? 10,000원을 주신다는 거죠. 10,000원 있는데 10,000원을 포기하면 100만 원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면 포기할수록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난해지면 가난해질수록 더 부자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신들의 부와 영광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오직 예수를 위하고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었던 것이죠. 예수를 위하고 복음을 위한 삶은 이제 때로는 핍박도 당하고 고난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이 땅에서도 잘 되고 또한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영생을 소유하지 못할 자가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부자 청년은 모든 것을 다 가졌지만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으려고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영생을 얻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는 자기가 소유한 세상의 것을 포기하지 못함으로 영생을 얻지 못했던 것입니다. 왜 그가 영생을 원하면서도 영생을 얻지 못한 것일까요? 그는 영생보다 자기가 소유한 세상의 것을 더 소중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영생이신 예수님으로는 자기의 행복도 자기의 성공도 부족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세상의 것은 소유했지만 정말로 중요한, 꼭 있어야 되는, 꼭 필요한 영생은 소유하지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을 아무리 많이 소유했다 할지라도 영생이신 예수님을 소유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를 향하여 이제 먹고 마시고 쉬고 즐기자라고 창고에 가득 쌓아놓았지만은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데려가면은 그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농부가 봄에 파종하지 아니하면 결코 가을에 추수하는 기쁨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예수님이 없으면 말짱 헛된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에 보면 부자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날마다 호화롭게 잔치하며 좋은 옷을 입고 늘 잔치하며 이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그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가서 물 한 방울도 자기의 혀를 적실 수 없는 그 고통 가운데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비록 가진 것이 없어서 대문간에서 이제 부스러기나 주워 먹던 거지 나사로는 영생이신 예수님을 소유했기 때문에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 영원히 안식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고 그랬는데 여러분, 이 땅에서 주를 위해 살면은 고생뿐만 아니라 100배의 축복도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 예수님은 그냥 우리의 것을 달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에게 100배의 축복도 해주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포기한 이 세상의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넘치는 은혜와 축복을 우리에게 얼마든지 부어주실 수 있는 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세상의 것에서 행복을 찾다가 지옥에 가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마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의를 믿음으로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영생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이 세상에서 또 100배의 축복을 받아 누릴 뿐만 아니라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인생의 성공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